여러분, 오늘은 도소매업 사업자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정책자금 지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금 조달이 어려운 분들, 기존 대출이 부담스러운 분들, 정부 지원을 받고 싶은데 절차가 복잡해 고민이신 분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정책자금 활용 방법과 신청 절차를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도소매업 사업자 대출이란, 도소매업은 경기 변동에 민감한 업종이죠. 재고 관리와 운영자금 확보가 필수인데요. 정부에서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지원하기 위해 저금리 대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책자금 대출의 특징은 일반 은행 대출보다 낮은 금리로 자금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 금융권 대출 금리는 연 5% 이상이지만 정책자금은 3%의 저금리로 제공됩니다. 신용등급이 낮아도 신용보증기금이나 지역신용보증재단을 활용하면 지원 가능합니다. 창업 7년 이내의 초기 창업자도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정책자금 대출 신청 절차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사업자 등록증 기준 도소매업이면 신청 가능합니다. 매출 규모나 신용등급에 따라 신청 가능 금액이 다를 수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소상공인진흥공단, 신용보증기금 및 기술보증기금, 지역신용보증재단 등 다양한 기관 중 우리 업체와 가장 적합한 기관을 선택해야 합니다. 사업계획서, 재무제표, 소득금액증명원 등 기본 서류를 준비합니다. 온라인 또는 방문 신청 후 심사를 진행합니다. 심사 통과 시 저금리로 대출을 실행한 후 상환 계획을 수립하고 효과적으로 자금을 운영합니다. 도소매업 사업자의 정책자금을 활용하기 위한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다양한 지원 제도를 비교 분석하세요. 보증제도를 활용하면 신용등급이 낮아도 지원 가능합니다. 전문 컨설턴트와 상담하면 최적의 자금 조달 방법을 찾을 수 있어요. 오늘은 도소매업 사업자를 위한 정책자금 대출 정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정부 지원을 활용하면 부담 없이 자금을 조달할 수 있으니 꼭 한번 신청을 고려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전문 컨설팅도 가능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